자, 더 탐사가 일본과 IAEA 뇌물 이걸 보도를 했죠. 우리나라 언론이 아무도 안 받다가 굿모닝 충청이나 이런 데서만 받다가 중국이 받았습니다. 이걸 중국이 받으면서 얘기가 달라지고 있고요. 어젠가요? MBC 신장식의 뉴스하이킥에서 이걸 받았습니다. 중국이 받으니까 한국의 메이저 언론들이 받기 시작합니다. CCTV 기자가 최근 한국 언론은 익명의 한 내부자가 일본 정부와 IAEA 후쿠시마 핵 오염수 처리 기술 워킹그룹 최종평가 보고서 초안을 사전에 입수했고 실질적인 수정 제안했다고 보도했다. 자, 더탐사 보도를 이야기하는 거죠. 100만 유로 뇌물 얘기가 나오고 중국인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까? 자, CCTV 기자가 이걸 알고 정부 관료에게 물어본 것 같아요. 마오닝, 중국은 관련 보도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관련 보도에 대해 납득할 만한 해명을 할 책임이 있습니다. IAEA 사무국도 응답해야 합니다. 실제로 이 보고서는 일본 원전 오염수 바다 방류에 대한 국제사회 우려를 가중시켰고 IAEA 기술실무그룹의 최종 평가 보고서가 공정하고 객관적인 결론을 내렸는지 의문을 제기할 이유가 있습니다. 자, 중국이 정부 차원에서 이걸 받아서 공론화시켰기 때문에 우리나라 언론이 이걸 다시 받게 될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MBC 신장식의 뉴스하이킥에서 이걸 받았습니다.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는 뒤로 미뤄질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이건 더 탐사가 어마어마한 일을 한 거예요. 민들레와 더 탐사, 시민 언론 두 팀이 대한민국 정부도 못하고 기성 언론들도 못하고 아무도 못하는 걸 해낸 겁니다. 이게 이제 공론화가 되면, 유럽, 미국 다 공론화가 되면 이거 해안 방류 못합니다. 이러면 더 탐사가 전 세계를 구한 게 될 수도 있습니다. 왜 이게 일본에게는 치명적이냐면요. 처음에 내부 문건 같다라고 보도를 했을 때 일본에서 바로 가짜뉴스다 이렇게 반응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자 일본 외무성에 있는 사람으로 보이는 사람이 그거 가짜뉴스 아니다 하면서 자기가 미리 받아본 IAEA 보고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풀어버립니다. 이건 어떤 보고서냐면 제목이 이렇고 목차가 이렇게 돼 있는 보고서가 이미 일본에 와 있어. 그리고 일본이 원하는 대로 수정을 했어. 자, 이러면 IAEA가 발표를 해야 되는데 발표를 못 한다는 거죠. 그 문건이 만약에 그 목차대로 나와 있다면 이 제보가 진실이 돼버리니까. 그래서 올스톱 돼버린 거예요. 자, 중국이 받았죠. 우리나라 기성 언론이 받고 이제 해외 언론들이 이걸 받아내기 시작하면 IAEA가 완전히 망해버리는 일이 돼버리는 겁니다. 더탐사와 민들레가 세계 인류를 구한 꼴이 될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7월 방류는 물 건너갔어요.
그것만으로도 너무나 다행이죠. 이렇게 되면은 만약에 이게 국제적으로 공론화가 되면서 해양 방류가 완전히 물 건너 가면요, 1001년 비싸게 산 사람들만 손해보는 건데. <laughs> 이거 어떻게든 해결해야 되고 계속 뒤로 미뤄질 수밖에 없고요. 더탐사가 첼리스트 이 건을 좀 너무 빨리 터트려서 우리처럼 고관여층은 더탐사의 발로 뛰는 취재에 대해서 높게 평가를 하고 신뢰를 하고 이런 게 있지만 정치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은 음모론 뭐 이런 유튜브 채널 이 정도의 인식이 많이 박혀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성 언론들이 더탐사가 보도한 걸 먼저 받기가 애매한 분위기가 있었는데 중국이 이렇게 받아주니까 MBC가 먼저 받았습니다. 너무 잘 됐죠? 더탐사의 이런 취재. 지금 또 허재현 기자는요, 싱가포르에 가 있나 그렇더라고요. 그 문건에 나와 있는 사람을 만나러 또 갔어요. 아, 진짜 너무 대한민국 보배 아닙니까? 이 정도면 더탐사가. 생각해보세요. 이걸 더탐사에 제보한 일본인이 있습니다. 일본 언론이 쓰레기거든요. 대한민국보다 더 쓰레기거든요, 일본 언론이. 그러니까 일본 언론에 이거를 제보를 해봐야 안 나올 게 뻔하고, 한국 언론을 득 봤는데 야, 한국 언론도 쓰레기네? 근데 더 탐사를 발견했다는 거 아닙니까? 여기라면 제대로 보도해 줄 것 같다. 이것도 어찌 보면 우리나라 언론이 진짜 반성해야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 언론도 믿을 수가 없으니 제보자가 더 탐사에게, 민들레에게 이렇게 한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 언론들 반성해라. 아무튼 일이 커지는데 성공했습니다. 야, 우리가 어쩌다가 중국이 이렇게 반갑니? 중국이 이렇게 반가워. 일단 판 키우는데 성공. 전 세계로 이걸 공론화시키면 핵폐수 방류 막을 수 있습니다.